이천십이 년 이 회 기출문제의 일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 일에서 주민등록번호의 앞에서 두 자리를 이용해서 나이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자, 주민번호 앞에 두 개, 뭐 팔공팔이, 자, 천구백팔십 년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요 숫자 빼오고요. 일단 나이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올해 연도, 올해 연도, 자, 올해 이천십사 년이다. 그러면 이천십사 빼기 여기서 빼온 팔십, 거기다 천구백을 더해준다면, 예, 천구백팔십 이렇게 빼줄 수가 있, 있겠죠. 근데 여기서 우리 여기서 나이는 현재 연도 빼기 출생 연도, 예를 들면 여기서 팔십이 되는 거죠. 팔십. 그리고 또 천구백을 더 빼줘도 상관없겠죠. 이렇게 가로를, 가로를 치게 되면은 이렇게 더해서 얘를 빼줘도 되고요. 예, 가로 안 치게 되면 요거 출생연도와 천구백을 빼주면, 현재 연도에서 빼주면 나이가 구해진다라는 소리예요. 자, 그러면 현재 연도를 먼저 한번 구해보죠. 그러면 현재 시스템의 날짜를 출력할 수 있는 이제 today 함수를 먼저 쓰면 되겠어요. today 가로 열고 닫고 이렇게 해놓으면 오늘 날짜가 나오게 되겠고요. 여기서 연도만 추출하니까, 자, 다시 더블 클릭해서 여기에 year 함수로, 자, today 함수 얘를 인수로 해서 year 연도만 빼내면 요거의 결과는 이천십사가 되겠죠. 자, 이렇게 날짜 데이터로 나왔을 때 여기 표시 형식에서 얘를 지금 숫자로 원하니까요. 뭐 일반 또는 이제 숫자로 하게 되면은 이렇게 이천십사가 나오게 되고요. 다시 더블 클릭해서, 자, 이천십사 그러면 여기서 출생 연도, 즉 요거 민진윤의 팔십 요걸 빼내면 되겠죠. 그 빼내는 함수는 바로 left 함수로 빼내, 빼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빼기, 자, left 가로 열고, 자, 문자열 첫 번째 인수로 문자열 주, 주민등록번호 넣어주는 것이죠. 자, 여기 클릭이 안 되네요. 그러면 위에 클릭하고 아래 방향키 눌러서 디 삼으로 맞춰주고요. 자, 주민등록번호에서 콤마 몇 글자를 잘라내요? num character, 바로 두 글자를 잘라내오면 되겠죠. 자, 가로 닫고 그러면 여기 팔십이 빠져나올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한번 계산해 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나왔네요. 여기서 천구백을 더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더블 클릭해서 맨 뒤에다 빼기 천구백. 자, 이렇게 하니까 서른네 살 이렇게 나오게 돼요. 나머지 이제 채우기 핸들로 쭉 하면 다 구해지겠네요.